이제는 역사의 전면으로 항일 독립과 국권회복운동에 가려진 메카 보천교. 근세 이천만 조선인 중 무려 육백만. 사방으로 턱턱 숨이 막히던 일제 치하에서도 조선 사람 셋 중 하나는 보천교 신도였다. 한반도를 뒤덮은 파죽의 교세를 바탕으로 한민족의 근현대 치열한 독립항쟁과 국권운동, 잃어버린 시원역사 복원운동의 중심엔 언제나 보천교가 있었다. 증산 상제님을 신앙한 사람들의 거대 집결체 보천교가 막대한 독립운동 자금을 지속 조달하고 실제 항일투쟁으로 이 나라와 민족에 기여한 고귀한 문화운동의 실상은 오늘 거의 알려져 있지 않다. 애초부터 총독부 감시망을 피해야 했던 비밀 결사요, 그 활동상 또한 철저히 역사의 뒤안에 감춰져 온 때문이다. 서기 천구백십팔 년 무오년, 선도교라 불리던 보천교 신도들은 제주 법정사를 중심으로 분연히 일제에 맞서 종교계 최초 최대의 무장항쟁을 일으켰다. 이때 문인택 신도는 항일운동을 위한 교금 십여만 원을 면화포대에 감추었다가 일경에 검거되고, 차윤칠 신도와 열여덟 명의 방주들도 체포되어 일제의 고문에 내던져졌다. 다시 다섯 달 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압제를 태워버릴 듯 타오른 기미 독립만세 운동의 불길은 보천교의 방대하고 치밀한 조직망과 연락체계를 타고 한반도 온 나라로 거세게 옮겨붙었다. 상해 임시정부와 독립운동 자금 쪽 연계를 맡은 보천교 임규 선생은 사십팔 인 민족대표 한 사람으로 만세운동의 그 현장에 서 있었다. 임시정부는 물론 만주 찬바람 속 우뚝했던 독립운동 단체들에도 보천교는 신도들의 혈성을 계속 모아보냈다. 북만주 김좌진 장군 등의 신민부에 거액 군자금이 건너갔고, 남만주 정의부에 자금을 대고 민족사업을 수행하려다 신도들이 일경에 검거됐다. 천구백이십사 년 일제 관동청 경무국의 보고문서는 그해 봄 김좌진 장군이 자금 부족으로 고초를 겪을 때 보천교 교주 차경석이 제공한 군자금 이만여 엔으로 항일 무장대를 편성하고 나아가 대한군정서를 재조직, 보천교가 김 장군의 청산리 대첩 승리의 원동력이 됐음을 전한다.
탄허 스님의 부친 김홍규 또한 전북의 김제, 정읍 등지에서 보천교 신도들로부터 거액의 독립운동 자금을 모으다 천구백이십 년 일경에 체포돼 일 년 반 옥고를 치렀다. 보천교 다섯 요직 중 목방주를 맡았던 그가 상해 임시정부에 전하기 위해 그의 집 마루 밑에 비장했던 군자금은 십만 칠천여 원, 지금 액수로 수십억이었다. 역사의 장막에 덮여진 보천교 신도들의 숱한 면면과 나라와 민족을 향한 순전한 신앙 열혈의 역사를 어찌 일일이 나열할 수 있을까? 조심한다 조심한다 했어도 결국 보천교는 일제의 집요한 감시와 극악한 탄압의 표적이 되었다. 전국을 뒤덮은 교세, 방대한 조직, 지속적인 독립운동, 민족운동의 위협을 느낀 일제는 이미 천구백십사 년 일찍이 보천교를 반일단체로 지목했다. 군자금 지원 문제 등 보천교의 비밀스러운 움직임이 점차 표면화되자 천구백이십 년대 노골적 감시와 탄압을 일삼고 급기야 천구백삼십육 년 조선의 종교를 정리한다는 허울로 보천교를 전격 해체했다. 상제님이 세상에 오신다. 다시 개벽으로 후천 세상이 열린다는 붉은 일심과 오로지 나라를 되찾아야 한다는 일념으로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고 그늘만을 내달린 보천교 신도들의 그 뜨겁던 자취들은 일제의 강권에 짓눌려 결국 역사의 지평 아래 묻히고 말았다. 광이 불유, 빛을 가졌으되 빛나지 못하는 보천교의 소중한 역사와 문화, 고귀한 신앙의 전통을 다름 아닌 오늘 우리가 되살피고 보듬어 이제 다시금 생생하게 살려내야 하지 않겠는가.